여러분 안녕하세요. 희진입니다. 이렇게 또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는데 지금 저는 이렇게 야외에 나와 있어요. 원래는 이렇게 주거 인테리어를 많이 보여드렸다면 오늘은 이렇게 옆에 보시면 호텔, 천안에 있는 숙박업소에 나와서요. 여기서 인테리어가 또 다 바뀌었다고 하니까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왔거든요. 먼저 이렇게 소개하기에 앞서서 저희 인테리어 해주신 대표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이렇게 지금 앞에 카메라가 있어서 조금은 떨리실 수도 있고 설레기도 하겠지만 짧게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용인 수지에서 운영하고 있는 홍건축 인테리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오늘 여기 인테리어 싹 바뀌었다고 하는데 주요하게 바뀐 컨셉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음. 여기는 이제 클라이언트의 요구사항으로 가정집보다는 좀 편안하고 언제든지 찾아와서 편하게 쉬어갈 수 있는 공간.
네.
예, 그래서 한번 일단 들어가서 보시죠. 예, 편안하게 꾸며놨습니다.
네.
네,
이렇게 대표님께서 또 이야기해 주시니까 진짜 들어가서 편안한 분위기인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와, 대표님 여기 컬러가 되게 예쁘네요.
<laughs> 네, 예쁘죠? 예,
네, 약간 은은하게 노란빛도 돌면서 그리고 요즘에 많이 쓰는 요거 또 눈에 띄네요.
예. 네. Temperboard예요. 얘는 temperboard고 이건 방염 처리가 다 돼 있는 temperboard.
네. 아, 그렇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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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테리어적으로도 굉장히 또 자연스럽네요. 방도 한번 들어가서 이제 볼 텐데 좀 기대가 됐네요.
네.
<laughs> 네.
보시죠. 네.
와, 이곳에 딱 들어오니까 가장 먼저 이쪽 가장자리가 보이는데 아늑해요.
아늑하죠. <laughs>
진짜 약간 따뜻한 분위기?
네,
엄청 쾌적하고 깔끔하네요. 진짜 고객분들이 아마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인테리어와 디자인이 잘 갖춰졌는데 좀 요 공간은 좀 주목해서 볼 만한 곳이 있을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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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쪽에는 이쪽에 wainscoting을 그러니까 기성재를 쓰지 않고 여기는 이제 저희가 목재를 써서 하나하나 다 도장을 한 거예요.
네. 네.
예, 예.
아니, 특히나 진짜 보니까 굉장히 이쪽 부분이 좀 깔끔하고 깨끗하면서도 좀 세련된 느낌이 드네요.
네. 네, 네. 이쪽에 좀 신경을 좀 썼어요. <laughs> 네.
그쵸? 확실히 느껴지고요. 약간 액자 느낌의 벽 디자인이라서 굉장히 좀 이제 이 방에서 주목할 만한 곳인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리고 또 저는 눈이 가는 게 대표님 여기에 간접 조명인가요?
네. 네. 네네. 여기가 저희가 직접 침대 헤드를 짜맞춤해서 여기다 간접 조명을 지금 이렇게 넣었어요.
네.
네.
요것도 되게 은은하니 예쁘네요.
네. 네.
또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 굉장히 깔끔하다고 느껴지는 게 여기 벽도 지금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마감이 잘 들어가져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또 보시면 바닥에도 마루인 것 같은데 여기 마루인가요?
아, 여기 마루는 아니고 데코 타일이에요.
네. 데코 타일이요?
네, 네.
데코 타일이 뭐죠?
이게 이제 하우스 타일이라고 그래서 좀 고가죠.
네.
데코 타일 종류 중에서는.
오.
그래서 얘는 이제 데코 타일이 대부분 이게 벌어짐이 있는데 이 하우스 타일은 그게 없어요. 그래서 딱 봤을 때 마루를 깔아놓은 것처럼 굉장히 저희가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보면은 대표님 여기 위에도 바로 머리 위에 보면은 은은하게 또 들어가 있는 게 간접등 맞나요?
네. 네, 맞죠. 간접.
네. 그리고 그 밑에 약간 목재로 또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 요것도 지금 전체적으로 다 디자인이 들어간 건가요?
네. 네, 디자인이 이제 들어간 이유가 이쪽에 배관이 지금 지나가는 공간이 있어서 그걸 커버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예, 다 돌렸어요.
네. 네.
네. 네, 네.
인테리어적인 면에서도 이렇게 배관을 가리기 위해서 했지만 전체적으로 다 둘러주니까 좀 더 쾌적한 느낌이 드네요.
예, 커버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네. 네, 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런 이제 우리가 보통 볼 수 있는 이렇게 집기도 둘 수 있고 또 PC도 둘 수 있는 탁자 약간 테이블이 보이는데 약간 요즘에 좀 유행하는 인조 대리석 테이블인가요?
네. 네.
네.
철제에다가 인조 대리석을 올린 거예요.
아, 철제에다 인조 대리석을.
네. 예, 예. 네, 예, 예.
되게 비싸 보이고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퀄리티가 있어 보이죠? 네.
네. 그리고 또 보시면 우리가 이렇게 소품 하나하나 좀 굉장히 조금 신경을 많이 썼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전체적인 구조의 분위기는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합니다. 그러면 우리 또 아무래도 욕실도 되게 주요하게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네, 네. 네.
아니 여러분, 사실 저는 여기가 무슨 정말 집에 있는 욕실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굉장히 깔끔하고 또 편안한 분위기예요.
그렇죠.
여기는 좀 어떻게 지금 인테리어가 들어간 건가요?
그러니까 대부분 요즘 숙소에 가면, 숙박업소에 가면 욕조가 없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좀 편안하게 쉬어갈 수 있는, 와서 피로도 풀 수 있고, 그래서 욕조를 각 룸마다 다 넣었어요. 다 넣고 좀 편안하게 쉴 수 있게끔 가정집처럼 편안하게.
네.
네.
그리고 저는 아까 좀 봤던 게 여기 또 수전에 보면은 약간 무광 소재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간 것 같거든요.
네. 아니, 일반적으로 업소에는 거의 다 이제 그 저기 스테인리스 종류로 많이 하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추가해서 메탈로 한번 다 해봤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고급스럽고 훨씬 퀄리티도 있어 보이고.
네. 네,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세면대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음. 네네. 네네.
욕실의 기본적인 요소를 갖추면서 그리고 가정적인 느낌을 잘 준 공간이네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우리 다른 방도 있죠?
네, 다른 방도.
<laughs> 옆방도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보면은 조금씩 디테일적인 면에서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대표님.
그렇죠. 조금 다르죠?
네.
네.
그래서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대표님, 저는 아까는 이렇게 액자로 심플하게 이 벽을 디자인했다면 지금은 요거를 wainscoting이라고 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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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wainscoting.
대표님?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우아한 느낌과 <laughs> 인테리어적으로 입체감이 있으니까 굉장히 또 이렇게 디자인적인 면에서 괜찮네요.
네. 음, 음.
조명이 대표님 보니까 여기에는 매립식으로 좀 깔끔하게 들어갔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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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전체적으로 펜던트를 사용하지 않고 깔끔하게 전체 다 매립으로.
네.
네, 네. 네.
역시나 좀 여기서 쉬다 가는 공간이다 보니까 좀 쾌적하고, 네, 그렇게 깔끔하게 잘 공간이 마련돼 있고요.
네.
보시면 전체적인 분위기 아까랑 동일하게 화이트 계열의 인테리어가 들어갔고 바닥도 아까 얘기해 주셨던 데코 타일입니다.
네, 네. 네. 데코 타일, 하우스 데코 타일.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좀 고객님들이 왔을 때 좀 편안하게 쉬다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네. 30년 된 모텔인데 구조만 남겨놓고 외부, 내부 올 철거를 한 다음에 다시 한 거죠. 네.
정말 대공사를 했네요.
<laughs> 대공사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요즘에는 사실 밖에 다닐 수가 없으니까 밤늦게 이곳에서 많이 쉬다가 갈 것 같은데 정말 좋은 인테리어에서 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였습니다.
음, 음.
그쵸?
네.
네, 정말 잘 봤고요. 대표님 오늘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천안에 와서 여러분 이렇게 숙박업소의 인테리어까지 잘 살펴봤는데요. 오늘 인쿱에서 이렇게 또 마련한 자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쿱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드리면 마지막 소개를, 저희 인쿱은 그냥 중간에서 하는 중개의 인테리어 회사가 아니라 모든 시공과 그리고 인테리어가 다 끝난 후에도 AS까지 다 책임지는, 본사가 다 책임져주는 회사입니다. 그 점을 한 가지 기억해 주시고 오늘 인테리어도 잘 살펴봤고요. 다음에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